요즘 만성 메소 부족에 시달리는 메린이들이 부쩍 많아진 것 같다. 솔직히 메소 버는 건 그냥 뇌 빼고 사냥하는 게 최고인 것 같은데, 얘기를 들어보니 드메템이 요즘 너무 비싸져서 드메템을 살 메소조차 없다고 한다. 그래서 생각해봤다. 적은 메소로도 확실하게 메소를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신창섭에 미친 듯한 재화 뿌리기와 직업들의 스펙 인플레, 그리고 정상화 당한 결정. 아무튼 한 오 년 전쯤 유행했고 지금은 아무도 찾지 않는 그것이라면 나름 괜찮게 메소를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? 우선 경매장을 한번 확인해보자. 존나 싸다. 마침 목요일이라 다들 주보를 돌아서 보스 리워드도 싸졌겠다. 오늘은 깡통 캐릭터를 가지고 얼티 캐릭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자. 마침 나에게는 깡통 팔라딘 캐릭이 있다. 이 녀석을 얼티 캐릭으로 만들어주도록 하자. 일단 예산은 딱 일억으로 잡고 아이템들을 구매해주도록 하겠다. 아니 뭔 이렇게 해도 이천만 메소를 안 넘네. 진짜 템들이 싸지긴 했나 보다. 특히 얼티링이 날아간 게 진짜 크고. 구매해준 큐브로 엠블이랑 보조의 큐브를 조금만 해주겠다. 데미지 육 퍼센트 한 줄만 띄워서 쓰자. 다른 아이템들은 따로 건드려줄 필요가 없다. 세트 효과만 가져갈 거다. 그리고 유니온은 사천에서 사천오백 수준으로 맞춰주고 유니온 아티팩트를 초기화해주자. 이러면 완벽하게 메린이 계정에 빙의를 할 수 있다. 전투력은 이 정도 나온다. 코강은 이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 코강은 그냥 이벤트마다 신창섭님이 뿌리는 경코잼과 코잼 몇 개 주워서 조금만 써줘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수준이다. 참고로 핵심은 다른 스킬들 다 제쳐두고 극딜 스킬만 존나게 강화해주는 거다. 그럼 이제 실전 보스를 잡아보자. 먼저 카오스 벨로.
아니 솔직히 union, union artifact도 없고 noble이랑 도핑도 하나도 없었어. 한 방에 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캐릭 자체 스펙 인플레 덕분에 너무 세진 것 같다. 이 정도면 카파풀도 조질 수 있을 듯. 진짜 존나 세. 딱 삼월티만 해주면 끝이 난다. 이 정도 딜량이면 noble만 키면 노멀 스데미도 가능할 듯. 노멀 데미안은 십이 분.
노멀 스우는 십팔 분 컷이 나온다. 솔직히 노멀 스우는 오래 걸리지만 노멀 데미안까지는 잡을 만한 것 같다. 자, 정리해보자. 유니온 사천에서 사천오백의 유니온 아티팩트 십 렙 미만 기준. 카벨까지는 이럴티 극딜에도 잡을 수 있다. 카파풀은 삼극딜로 육 분, 노멀 데미안은 십이 분, 노멀 스우는 십팔 분 걸린다. 하드 힐라, 노멀 시그너스, 카오스 자쿰, 하드 매그너스, 사카루타, 카파풀 이렇게 아홉 마리 잡는데 처음에 얼티쿨이랑 오라웨폰쿨 돌리는 시간과 중간중간에 얼티쿨 돌리는 시간을 생각하면 삼십삼 분이 걸릴 거고, 이렇게 잡으면 우리는 구천칠백팔십팔만 메소를 얻을 수 있다. 만약 노멀 데미안까지 잡는다면 얼티쿨 돌리는 시간 포함 사십팔 분이 걸릴 거고 일억 삼천칠십팔만 메소를 얻을 수 있다. 다만 여기서 이백만 메소하는 세이람의 무력을 하나 먹었기 때문에 일억 이천팔백칠십팔만 메소를 얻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. 추천은 안 하지만 만약 노멀 스우까지 잡는다면 육십구 분이 걸릴 거고 일억 육천이백십팔만 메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. 다만 여기서 이백만 메소하는 세이람의 무력을 무려 두 개나 먹었기 때문에 일억 오천팔백십팔만 메소를 얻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. 매획과 드랍이 거의 없고 낮은 수준의 사냥터에서 사냥을 해야 하는 메린이들이 일소재에 얼마나 먹을 수 있을까? 대충 이백 링 두 개의 매획 한 줄씩 띄우고 약 이십오억 메소 정도 투자해서 드랍 한 줄 무교템 두 개를 샀어. 템 매획 사십 퍼센트와 템 드랍 사십 퍼센트를 만들었다고 치고 소재비를 마시고 유부와 유행을 먹는다는 기준하에 계산해보자. 이백칠십 레벨 이백칠십일 레벨의 몬스터를 사냥하며 한 시간당 만 육천 마리를 사냥하는 기준. 평균적으로 조각은 다섯에서 여섯 개 정도 먹는다고 나오고 메소는 삼천칠백만 정도 먹는 걸로 나온다. 일소재에 먹는 조각을 오 점 오 개라고 치고 현재 조각 시세가 약 육백만 메소인 걸 감안하면 삼천삼백만 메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. 메린이 기준 유부 제획을 하면 대략 칠천만 메소를 얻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. 다만 소재비의 가격이 개당 사백만 메소 정도니까 이걸 감안하면 일소재비에 육천육백만 메소를 얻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.
분당 메소 효율을 봤을 때 메린이가 유부제획을 하는 것보다 얼티 캐릭을 돌리는 게 더 이득이라는 결론이 나오고, 특히 투자 비용을 생각해보면 그 차이가 극명하게 벌어진다. 그러나 얼티돌이는 일주일에 한 번 밖에 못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, 유부제획은 시간과 코인만 많으면 일주일에 열두 시간 정도 할 수 있으니 서로 장단점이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. 듬의 기반이 전혀 없는 메린이들은 메소벌이용으로 얼티돌이를 할 만하다고 생각. 메이플을 꽤나 플레이한 풀드메를 가진 매청년이라면 정말 할 필요가 없는 것 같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다. 끝.